네, 안녕하세요. 자, 오늘 창동에 엄청나게 넓은 또 역에서 가까운 3분 거리에 집이 있다고 해서 또 현장 보려고 합니다. 같이 또 알아보고요. GTX 신노선 바로 창동역 바로 가깝게 또 위치한 현장이라는 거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요즘 핫한 지역이죠. GTX 신노선이 들어오는 이 창동 일대 또 신규 엄청나게 넓은 또 대지지분 10평 이상이 부여가 되는 저희 신축 또 왔습니다. 자, 여기 3룸은 되어 있고요. 구조 상당히 더 넓게 나왔다고 하니까요. 또 내부 같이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을, 자, 어우, 자동문이에요. 와. 자, 바로 문 딱 열립니다. 와, 거실이 엄청 넓게 나왔습니다. 와, 이거 3룸인데 이거 30평대 거실 보면 될 것 같아요. 진짜 엄청 넓죠. 지금 보니까 한 108제곱미터 정도 이제 사이즈를 보시면 될 것 같은 그런 넓은 지금 구조고요. 자, 지금 보면 소파를 놓았죠. 소파를 놓았고 앞에 테이블 놓았는데도 불구하고 지금 다 담아 드릴게요. 자, 상당히 넓죠. 자, 그 다음에 위에 이제 디귿자 간접등 또 설치를 했고요. LED로 또 밝은 그런 환한 모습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자, 반대쪽에서 이제 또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 뭐 TV랑 뭐 다양하게 뭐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이 맞춰서 놔도 되고요. 여기는 이제 뭐 샘플하우스다 보니까 다이를 따로 놓진 않았습니다. 자, 나와 있고, 그다음에 상당히 넓어요. 지금 거실이지만 이 주방 라인까지도 상당히 또 넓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거실에서 이제 주방 쪽 가볼게요. 지금 상당히 넓죠. 자, 이제 여기다가 이제 냉장고 라인, 냉장고 이쪽에다 설치하면 될 것 같고요. 옆에 오른쪽, 그다음에 냉장고 좀 더 큰 거 쓰시는 분들은 이쪽에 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쪽에 냉장고 놓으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여기 뭐 지금 보면 이제 싱크대, 그다음에 인덕션 있고요. 자, 좀 재밌는 게 이제 식탁 지금 보면 4인 식탁 6명도 앉을 수 있는 식탁이죠. 식탁을 놓았는데도 상당히 넓어요. 보면 자, 반대로 돌아서 보여드릴게요. 자, 지금 거실부터 해가지고 상당히 넓게 되어 있죠.
자, 보면 지금 이제 3구짜리 이제 인덕션이 있는데 이 왼쪽 라인에도 지금 보면요, 네, 인덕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확장이 되어 있는 요소인데 여기 문을 설치해 가지고 방을 또 하나 이제 미닫이 문으로 해서 또 방을 하나 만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또 하나 방 가보겠습니다. 자, 방 하나 가보면요, 방 하나 뭐 안방이라 보면 될 것 같고요. 자, 상당히 넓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죠? 자, 그 다음에 화장실, 안방이다 보니까 화장실도 있습니다. 자, 넓은 창이 있어가지고 창이 두 개가 있죠. 자, 다시 보여드리면 창이 있습니다. 그래서 창 두 개가 있어서 환기하기도 좀 용이하고요. 그 다음에 우측에 이제 안방 화장실. 자, 안방. 어우, 금이 반짝반짝하죠? 자, 안방에 있는 화장실까지 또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이제 다시 이제 거실로 이동해 볼게요. 자, 거실 화장실 보여드릴게요. 자, 상당히 넓죠? 자, 화장실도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우리 아까 보지 못했던 방 하나 보여드리기 전에 다시 한번 거실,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. 주방 먼저 보여드리면, 자, 넓은 구조로 되어 있죠. 자, 넓은 구조로 되어 있고요. 그 다음에 작은 방 하나. 자, 작은 방도 방 하나 넓죠. 자, 넓습니다. 그 다음에 이쪽에도 문이 하나 있는데 여기 다용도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용도실 보면요, 자, 엄청 넓죠? 여기다가 뭐 김치냉장고 놓으시는 분들도 있고, 뭐 세탁기 당연히 들어가고, 상당히 공간이 넓습니다. 공간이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활용도 좋은 그런 우리 창동에 위치한 방 3개, 화장실 2개 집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창동 일대 이제 올라왔습니다. 자, 여기서 도보 3분 거리 치고는 지금 높은 건물들 많이 없어요. 보면 이거 좀 노후화된 건물들이 많이 있죠. 그 뒤쪽으로 좀 잘 보일지 모르겠는데, 자, 이 뒤쪽으로 보면요, 자, 창동 주공 아파트하고 함께 그 다음에 저 위에 지금 창동역 바로 앞에 지금 높은 건물 하나 보이죠? 자, 이게 49층짜리가 시드큐브 창동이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앞에 이제 다양한 뭐 기업들이 입주해 있고요. 그 다음에 인근에 또 GTX 신호선이 들어오는 요소가 있고, 그래서 이 지금 창동역 일대가 1호선, 4호선, 그다음에 GTX 신호선이 들어오기 때문에 또 동부권의 교통 허브로서 환승센터도 지금 현재 또 개발한다고 합니다. 그런 이제 호재들이 있다 보니까 이 창동 일대가 어떻게 보면 동부권의 핵심 거점으로 계속적으로 바뀌고 있습니다. 자, 이런 것들을 좀 포인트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 다양한 이제 일자리들 또 추진하고 있는데, 지금 이 서울 이 사진미술관과 함께 서울아레나, 그 다음에 가선도로 창동에서 3개 구간 지하차도로 또 뭐 이제 건설하는 부분이 있죠. 자, 아무래도 이 창동 일대가 뭐 다양한 개발 호재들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지금 뭐 서울 아레나만 해도 착공이 돼서 나중에 준공이 된다 하면 18,000명 정도 수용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우리나라 최초의 실내 공연장, 그 다음에 뭐 그런 K-팝의 또 핵심 요소로 바뀔 수 있고요. 자, 여기 가장 중요한 거는 진짜 현장으로 눈을 담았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 뭐 보면 뭐 노화된 건물들도 많이 있고, 하지만 인근에 GTX C노선이 앞으로 들어온다고 하면 인근에 또 호재들이 많이 잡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궁금하신 분들은 또 편하게 전화 주시고 또 문의 주시면 저희가 또 친절하게 1대1로 상담 도와드릴 테니까요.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요, 편하게 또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